서울의 화창한 가을, 단풍이 물들기 시작한 어느 날, 강혜연은 올해의 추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일찍 에녹의 부모님 집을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전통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상큼한 미소를 띤 채로 에녹의 부모님을 맞이하기 위해 청담동의 고급 주택가로 향했습니다. 에녹의 부모님 집에 도착한 강혜연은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따뜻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에녹의 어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그녀를 맞이했고 에녹의 아버지는 고개를 숙여 인사를 건넸습니다. 강혜연은 긴장된 마음을 다스리며 미소를 지었고 에녹의 부모님은 그녀의 정성스러운 복장과 밝은 미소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강혜연은 곧바로 주방으로 향해 에녹의 어머니와 함께 추석 음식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송편을 빚고 다양한 전을 부치는 두 사람의 모습은 마치 오래된 전통을 이어가는 듯한 따뜻함을 느끼게 했습니다. 주방 가득 퍼지는 음식의 향기는 집안 전체에 행복감을 전파했으며 두 사람은 웃음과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에녹의 어머니는 강혜연에게 요리의 비법을 전수하며 그녀의 배려심과 정성을 칭찬했습니다. 강혜연은 어머니께서 준비해 주신 음식들 덕분에 더욱 특별한 추석이 될 것 같아요. 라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 순간은 두 사람 사이의 신뢰와 존중을 더욱 깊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음식 준비가 모두 끝나자 강혜연은 미리 준비해온 특별한 선물을 꺼냈습니다. 그녀는 정성스럽게 포장된 자작나무 화분과 함께 감사의 마음을 담은 손편지를 건넸습니다. 편지에는 어머니, 항상 저를 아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라는 진심 어린 메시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강혜연의 특별한 선물을 받은 에녹의 어머니는 감동을 받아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강혜연아, 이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해줘서 정말 고마워. 내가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되어줘서 너무 기뻐. 그녀는 강혜연을 꼭 껴안으며 그녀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그날 저녁, 두 가족은 함께 모여 맛있는 음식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에녹의 부모님은 강혜연의 따뜻한 마음과 배려심에 감동받았고 강혜연의 부모님 역시 에녹과 그의 가족을 따뜻하게 맞이하며 두 사람의 행복을 축하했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웃음과 눈물이 함께 흐르는 가운데 두 가족은 자연스럽게 하나로 어우러졌습니다. 추석 만찬이 끝나고 돌아가는 길, 강혜연은 오늘의 특별한 순간들을 떠올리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에녹의 부모님과 함께 보낸 시간은 그녀에게 큰 의미로 다가왔고 그녀의 정성과 사랑이 두 가족 간의 결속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음을 느꼈습니다. 오늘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이 되었어요. 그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번 추석은 강혜연에게 단순한 명절을 넘어 사랑과 배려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노력과 에녹의 부모님의 따뜻한 환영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했으며 앞으로 다가올 모든 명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강혜연과 에녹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가족의 의미와 사랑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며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예시로 남을 것입니다. 그들의 앞날에는 더욱 많은 행복과 감동이 가득하길 바라며 이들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줄 것입니다.